중추신경의 중요성은 아무리 아무리 강조해도 부족할 거예요. 뭐 중추신경이 얼마나 중요하냐 하는 문제는 제가 굳이 언급하지 않더라도 저보다 훨씬 이 사실을 절감하고 잘 알고 있는 것이 의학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냥 막연하게 중추신경이 중요하다, 그렇게 해가지고서는 중추신경을 올바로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 첫 번째는 중추신경의 중요성은 사람이 모태에 잉태될 때, 그때 우리는 보통 그냥 사람이 엄마 모태에 잉태됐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아니에요. 처음에 잉태되는 것은, 잉태될 때 형성되는 것은 중추신경이에요. 우리 몸이 축소된 상태로 잉태되는 게 아니다, 그런 말씀입니다. 이 사실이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모태에서 잉태된 것은 중추신경이에요. 이 사실을 아주 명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은 이 중추신경은 인체, 사람 몸의 제일 원인이야. 아시겠죠? 그냥 막연하게 우리 몸이 그냥 엄마 태중에 잉태된다, 그렇게 이해하셔서는 안 된다 겁니다. 무엇만 맨 처음에 뭐가 형성된다고요? 중추신경이야. 두 번째는 이 사실이 무엇을 의미하느냐? 두 번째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우리 몸의 모든 기관들, 머리털서부터 시작해서 발까지 그 전체는 다 중추신경이 만드는 거예요. 중추신경에서 만들어진다, 그런 말씀이야. 그러니까 무슨 말이 되냐면은 중추신경은 우리 인체, 몸 전체의 창조주나 마찬가지예요. 왜냐하면 먼저 중추신경만 만들어지고 형성되고 그 중추신경에서 몸의 각 부분이 다 만들어지니까, 그러니까 더 말할 거 없이 그것은 사실상 우리 몸의 창조주나 마찬가지죠. 그게 생명의 근원도 그냥 우리는 막연하게 생명의 근원이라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중추신경이 바로 생명의 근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몸에 뭐 뼈든지 피든지 살이든지 머리털이든지 어떤 거 하나 중추신경이 만들지 않으면 만들어지지 않는 거예요. 이 사실이 절대 중요하다 이게요. 세 번째는 이 중추신경은 세 번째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없는 데서 각 몸의 부서들을 만들 뿐 아니라 만들어진 이 모든 몸의 기관을 실제로 중추신경이 지배하고 관리하고 유지하고 개선하고 그 근본 원인을 전부 중추신경이에요. 그러니까 그야말로 우리 몸 전체의 컨트롤 타워죠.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 슈퍼 백신, 면역력이 뛰어난 그러한 백혈구를 만드시려면은 그 백혈구를 만드는 골수를 해서 작업이 돼야 되는 것이고, 근데 그 골수에서 이러한 백혈구를 만들 수 있으려면은 그것은 중추신경에서 해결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 이유가 바로 지금 짧게 여러분에게 보여주고 설명한 게 다 포함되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참 저로서는 미스테리죠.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사실은 여러분들도 그런 생각을 안 하셔서 그렇지 의학에 이해가 안 되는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의학이 중추신경의 중요성을 뭐 저는 비교도 안 될 만큼 더 정확하게 철저하게 아는 게 의학일 거예요. 그런데 의학이요, 중추신경에 관련된 질병은 전부 불치병이에요. 이 점을 아셔야 돼. 우리는 의학은 뭐든지 다 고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건 전혀 틀린 얘기입니다. 이게 더 이해가 안 되는 것은 우리 몸에 원래 있지 않은 신종 바이러스를 치료하거나 백신을 개발하면서도 항상 있는 우리 몸의 또 가장 근본인 중추신경에 대해서는 그건 원인처죠. 그것은 해결을 못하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여러분이 잘 이해 못하실 수 있어요. 사실 의학이 조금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불치병으로 결론을 내는 병은 거의 다가 중추신경과 관계된 거예요. 그러니까 희귀병이라는 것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뭐 예컨대 비근한 예죠. 소화가 안 되는 것을 치료하다가 하다가 안 돼. 그러면 의사가 어떻게 결론을 냅니까? 신경성 소화불량이다. 그 말은 신경성은 의학적으로는 신경은 치료가 불가능하다, 그런 말이 되는 겁니다. 그 더 실제 예는 중풍이라고 우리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뇌졸중의 의학 처리가 의학에서의 처리를 보시면 이건 명확해요. 뇌졸중은 왜 뇌졸중이 생긴 거예요? 그 손발이 마비가 된 것은 손발 자체가 원래 문제가 있던 게 아니에요. 멀쩡했는데 뇌에서 문제가, 중추신경에 문제가 생긴 거죠. 그래서 손발이 마비가 된 겁니다. 그러면 과학적이나 이성적인 사고나 방법으로는 그 손발에 마비된 것을 의학으로 해결하는 길은 그 원인처인 중추신경에서 해결하면 완전히 해결해야 될 거예요. 그런데 의학은 그것을 뇌에서 해결하질 않아요. 결과처인 마비된 손과 발을 물리치료를 하는 거예요. 그게 결국 장애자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 이건 이치에 전혀 맞지 않습니다. 마치 무슨 말씀이냐면은 자동차 엔진이 문제가 된 것을 엔진은 놔두고 타이어 자동차 바꾸만 바꾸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가지고는 엔진이 제대로 될 리가 없죠. 이 중풍병을 의학에서 처리하는 걸 보면은 의학은 중추신경은 전혀 손을 못 댄다. 우리가 보기와는 전혀 틀리다, 이게 현실이. 이전부터 냉정하게 인정하고 그리고 그걸 받아들여야 돼요. 그럼 왜 의학이 중추신경의 문제를 해결 못할까요? 그것은요, 뭐 현대 과학의 발달과 의술과 의학의 발달은 뭐 우주를 개발하고 정복하고 또 무슨 인공지능이요, 인간 복제요, 생명체를 뭐 합성한다고 그러고 DNA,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유전자 지도를 완성해서 유전자를 조작해가지고 불치가 없을 정도로 그렇게 우리가 이해하고 있지만, 그러나 그건 잘못하는 거예요. 만약 그렇다면은 중추신경의 문제를 해결 못할 리가 없죠. 중추신경은 우리 몸 안에 있는 거예요. 아니, 그 유전자 지도 안에 중추신경이 있어요, 없어요? 있는데 그걸 왜 못하냐 이게요. 그 점을 좀 깊이 아셔야 됩니다. 그건 뭐냐? 의학이 중추신경을 있는 그대로 알고 있지 않다게요. 사람은요, 인간은 알면 해결 못할 게 없습니다. 결국 해결 못한다는 문제는 모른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의학이 중추신경은 관한 병은 전부 불치로 치료할 수가 없다는 얘기는 의학이 알고 있는 중추신경은 중추신경 그대로 알고 있는 게 아니다 겁니다. 그러니까 최소한도 모르든지, 그렇다고 모르는 건 아니잖아요. 압니다. 근데 그것은 중추신경의 부분만 아는 거지 중추신경의 전체를 아는 게 아니다, 그런 말씀이에요. 전체를 올바로 알면은 그건 절대로 해결 못할 리가 없습니다. 그럼 의학이 아는 중추신경은 과 실제 중추신경은 같지 않아서 그렇다, 그런 말이죠. 뭐 그것을 길게 여러분에게 다 증거할 시간은 못 돼요. 그러나 이 점은 아셔야 됩니다. 의학이 알고 있는 중추신경은 육적이요 물리적인 중추신경만 아는 거예요. 그런데 중추신경은 육적인 물리적인 중추신경이 있어요. 그런데 전혀 엑스레이를 찍어도 그 존재성을 확인할 수 없는 또 하나의 중추신경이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영적 중추신경이에요. 그러니까 실제 중추신경은 이와 같이 육적 물리적 중추신경과 또 하나는 영적인 중추신경의 둘의 결합체예요. 이중체다, 이런 말씀이에요. 물리적이요 육적인 중추신경만 있는 단일체가 아니다, 그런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중추신경은 이와 같이 육적 물리적인 신경과 영적인 신경의 둘이 결합되어 있는 이중체의 신경인데, 의학은 영적 신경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육적 신경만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육적 신경만 있으면은 의학이 유전자 지도까지 완전히 완성한 의학이 중추신경을 치료 못하는 일이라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 점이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이 의학이 이해하고 있는 중추신경은 실제 중추신경의 부분밖에, 반밖에 안 된다 이거예요. 마치 이런 거나 마찬가지예요. 빛은 구성 요소가 파동이면서 동시에 입자예요. 둘이 파동하고 입자는 전혀 속성이 틀려요. 근데 둘이 하나로 결합되어 있는 것처럼 이렇게 신경도 둘로 이중 구조다 이런 말씀이에요. 왜 우리 이 한자로 신경이라는 신자가 무슨 신자인지 아세요? 귀신 신자예요. 영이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육적인 신경과 영적 신경의 이중체로서의 결합체인, 분리할 수 없는 결합체로 돼 있는 게 신경인데, 그런데 의학은 영적 신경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육적 신경만 처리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될 리가 없죠. 그러니까 영적 신경이 있느냐 없느냐는 이 영적 신경과 육적 신경을 결합된 방법으로 처치를 하면은 해결되느냐 안 되느냐가 이를 과학적으로 증거할 것입니다. 사실 <clears throat> 인간이 단일체냐 이중체냐는 문제는 이건 성경과 창조론은 인간은 이중체라는 거예요. 근데 다윈의 진화론적으로는 유물사관이 단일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지금 중추신경이 단일체냐 이중체냐를 증거하는 문제는 그야말로 코페르니쿠스의 지동설의 천동설이냐 지동설이냐의 문제에 못지않도록 이건 절대적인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이 점을 명확하게 정립하기 전에는 근본적인 인체의 문제는 해결할 수가 없다.